안녕하세요. 12월 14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 POSCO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좀 올렸습니다. 예, 제가 원래는 내일도 영상이 있는데 내일 볼 거를 그냥 같이 오늘 6개를 다 통으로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LG엔솔 봤고 지금은 이제 POSCO홀딩스, 퓨처엠 이렇게 보고 내일은 제가 쉬어야 돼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서 좀 빠르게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코스피를 봐야겠죠. 제가 코스피를 저희가 이제 수요일까지 봤었죠. 영상을 이렇게 수요일날까지 봤었는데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가 11월 25일부터 12월 9일까지 10일 거래일 동안 쭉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똑같이 10일 거래일 동안 이렇게 올라가면 힘이 약한 거죠. 빠르게 가야 된다. 그러니까 10일 거래일이면 최소한 5거래일이나 6거래일 아니면 최소한 7거래일 안에는 여기를 넘어줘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코스피가 좀 힘 좀 내줬죠. 예, 힘 좀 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상 어떻게 보면 전 저점을 이탈했다가 바닥 시그널 모양을 지금 잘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월요일이나 아니면 화요일 날까지 이렇게 돌파를 해준다라 그러면 가장 이상적인 모양이 아닐까 좀 그렇게 보여주고, 일단 주봉도 일단 바닥 시그널이 나왔죠. 예. 제가 이제 영상을 보면서 주봉상 2473, 저번 주 음봉의 시가죠. 예, 거기만 넘어주면 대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 주에 아주 멋진 모습으로 주봉으로 진짜 이쁘게 잘 나왔죠. 예, 요게 진정한 주봉상으로는 바닥 시그널이 될 수 있다. 그렇지만 더 확실하게 확인 사살을 하려고 그러면 월봉에서도 나와야 되죠. 예, 월봉에서도 밑꼬리를 달고 월봉상 120선도 찍고 양봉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요걸로는 아직 부족하죠. 예, 2주 남았으니까 2주 동안에 양봉을 좀 만들어서 5선까지라도 좀 회복만 해준다라 그러면 코스피도 내년부터는 멋진 모습으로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정말 다행이죠. 예, 정말 다행입니다. 자, 이제 POSCO홀딩스 볼게요. 자, POSCO홀딩스가 얘도 마찬가지죠. 11월 22일부터 12월 9일까지 얘는 이제 12거래일 동안 내려왔기 때문에 12거래일 동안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예, 최소한 6거래일이나 7거래일 안에 여기를 넘어줘야 되거든요. 예, 근데 지금 힘이 좀 약해요. 예, 힘이 좀 약하죠. 예, 지금 연속적인 양봉이 필요할 때인데, 일단 금요일 날도, 예, 일단 뭐 10선 위에서, 예, 마무리가 되었는데 빨리 20선을 올라타야 됩니다. 예, 20선 올라타야 되고, 다음 주부터라도 좀 강하게 가면, 예, 다음 주부터 적삼병이 이렇게 나와준다 그러면, 예, 대신 적삼병으로 여기를 넘어야 된다. 예, 여기, 여기, 여기를, 예, 여기를 한 번에 적삼병으로 넘어주면 그때부터는 POSCO홀딩스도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모양을 만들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주봉으로는 코스피보다는 약하죠. 예, 코스피는 5선까지 회복을 했지만 주봉상 5선만 건드리다가, 예, 눌리는 좀 아쉬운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예, 적삼병이 나와야겠죠. 얘는 주봉상 적삼병을 만들어야 월봉으로 우리가 기대하는, 예, 바닥 시그널 모양이 완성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아직은 음봉이죠. 코스피는 지금 양봉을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약한 거죠. 예, 120선을 월봉상 지지를 받고 이렇게 월봉을 5선까지 회복해주는 모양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내년부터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일단 뭐 2주 남았는데 일단 뭐 지수가 좋아지고 있으니까 한번, 예, 2차전지 종목들도 힘을 내는지 한번 지켜보자고요. 아직은 바닥 시그널 완성이라고 보긴 조금 아쉽다. 예, 주봉상 적삼병이 나와야 된다. 예, 아직 5선도 회복을 못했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모양이에요. 자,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죠. 얘도 10거래일 동안 내려왔는데 최소한 5, 6개월, 5, 6거래일 동안 올라가야 되는데 얘도 지금 10선에만 붙여놓고 있는 모양인데 얘도 다음 주는 이렇게 적삼병이 나와야 돼요. 예, 적삼병으로 여기를 넘어줘야, 여기를 넘어줘야, 여기가 얼마죠? 19만 3천원이죠. 예, 19만 3천원 넘어줘야 된다. 그래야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는, 예, 지금 뭐 바닥이기 때문에 바닥 시그널이 일봉상으로는 일단 뭐 적삼병이 나왔잖아요. 예, 포스코 홀딩스도 마찬가지로 적삼병이 나왔는데 약한 적삼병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아쉽다. 월요일부터가 가장 중요한 한 주가 될 것 같고, 일단 주봉상으로도 얘도, 예, 일단 바닥에서 양봉을 만들어냈는데 요거 하나 갖고는 코스피처럼 뭐 5선까지라도 회복해줬으면 모를까, 아직은 조금 아쉬운 모습인데 다음 주부터 가면 되죠 뭐. 예, 다음 주부터 가면 되고, 뭐 빨리 여기도 넘어줘야, 예, 주봉상 얘도 이렇게 적삼병이 나와야 된다. 아직은 바닥 완성이 안 되고 있다. 월봉상도 아직 도찌 모양인데 얘가 여기서 이제 양봉을 뽑아내면서 5선까지 회복을 해주기를 우리는 12월 달에 간절히 바라고 있는 거예요. 2차 전지 종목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어차피 저점을 다 찍었기 때문에 양봉만 월봉으로 만들어내면 내년부터 갈 수 있어요. 예. 아셨죠? 예. 자, 홀딩스 퓨처엠은 이렇게 간단히 볼게요. 아, 제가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